드디 함장이 빠른 편인 걸 인정한 금자.
배려도 있고 눈치, 뭐 착함 요런 거 다 통틀어서 그냥 센스.
<laughs> 예다님 콜라에서 많이 감동받았나봐.
요 정도. 그래서 어제 금자님은 딱 요 정도로 감동했어. 금자님이 계셔서 방송이 엄청 살아나더라고.
춘 저기 왜 있냐.
난 되게 아까웠는데.
그걸 확실히 느끼고 왔고, 도끼님은
아, 배고프다. 마파두부 가져와야지.
원본.
똑같았음. 똑같았어. 그래서 금자님 만났을 때는 뭐 엄청 먼저 말도 잘 걸어주시고
내 범부라고 했잖아.
진짜 챙겨주심. 계속 말없이 챙기는 느낌? 이게 컸어. 그냥 말없이 콜라 따라주시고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딴 데 보고 있다가 내 앞에 딱 보니까 콜라가 놔져
와,
속도 검증 좀 해줘.
있어. 네.
거짓말하지 마.
이게 내가 말하는 건데?
그런 느낌의 배려. 뭔지 알겠죠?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을 느꼈어.
아니 이거 다음부터 저희 카페 룰 추가하겠습니다. 양도끼는 1.25배속, 예다는 2배속으로 보내주세요.
2배속이야?
안 그러면 활정 드릴게요.
와. 2배속이었어, 방금? 레전드인데? 와. 음.